이렇게 된 이상 정춘생으로 간다.
이렇게 된 이상 정춘생으로 간다.
이렇게 된 이상 정춘생으로 간다.
이렇게 된 이상 정춘생으로 간다. 화이팅! 예!
이렇게 된 이상 정춘생으로 간다. 으라차차!
이렇게 된 이상 정춘생으로 간다.
이렇게 된 거 정춘생으로 간다. 으라차차! 화이팅!
이렇게 된 이상 정춘생으로 간다. 으라차차!
정춘생으로 가자. 화이팅!
이렇게 된 이상 정춘생으로 간다. 으라차차!
이렇게 된 이상 정춘생으로 간다! 으라차차차차!
이번 찍어줘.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!